하더라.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.
또 김장 각이라고 또 한번 보여줘야지. 이래 칠해놓고 말이야.
하얗게 한다. 그렇게 하지 말라고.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. 한 겹씩 한 겹씩.
아, 오늘 요번에 약간 좀 짧게 잘했네. 전에 싱겁게 너무 싱겁게 해가지고.
몇 년 전에 진짜 맛있게 잘해.
아,
작년에는 고춧가루 때문에.
작년에 완전 우리 집안 그런 거 다 그랬잖아.
여보, 한 겹씩 한 겹씩. 허옇게 하지 마. 자기 너무 허옇게. 표시 난다니까. 허여 해가지고.
누드 김밥도 있는데까지 그 뭐.
하지 말고.
고춧가루 안 모자라.
배추 때 닦는 건네. 아, 나 참말로.
이렇게 이렇게 하라고. 이렇게 잡고.
아, 알고 있어요.
근데
하나 몇 개가 하나에 싹싹 문대는 거. 그래 한다니까. 옛날에 못 살 때 양념이 없어가지고 허예 이래 묵다. 참 그래도 컸다. 못 살 때 우리 집에 김장 양념 고춧가루하고 몇 개 안 였다. 그래도 맛있다. 맛있게 먹었다. 요새 뭐 이거 아니라 그 무 천진데 뭐 이거. 배추가 지금 이래가 물 배우면 좀 짜은 게 좀 괜찮은 것 같아. 배추가 이래. 지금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. 김장을 하고 있어요. 김장. 빛깔이 쫙 나는 게
응, 자기 다 했지? 됐네. 됐다.
많이 안 치대서 그렇다, 자기. 작년에는 자기 너무 많이 치대가지고. 다 맞다. 여기가 더 가져가 보면 더 훑어봐라.
양념 맛있네.
응.
딱 양념이 <coughs> 딱 맞네.
야, 고춧가루를 내가 비싼 고춧가루를 더 넣으면 돼.
자, 이거 양념을 여기서 다 묻혀가지고, 아이고 씨.
자기 속에 자기 한 통에 안 한다 안 담았지?
그래. 끝. 담는 네가 담아라.
얼마나 할 수가 있나? 그렇지. 양김치를 붙여놔야 돼, 따로.
그건 따로 해라.
이봐, 이대로, 이봐, 더 했잖아. 얼마 치든지 물이 나와가지고 김치가 물이 나온다.
자.
이거
아, 다 많이 칠했네. 처음에는 양념 얼마 쳐발랐는지. 양념, 그 양념.
양념 억수 많이 해. 여기 따로 이래 됐다.
응?
너무 치대가지고 물이 막 나온다. 얼마나 치대는지.
자,
봐봐, 봐봐. 얘가 지금 문제네. 얘를 뭐 해놨노? 이거 속에 하나도 안 넣어놨네. 양념 많이 쳤다. 이거 쳤다 놨다. 양념 반죽이네, 완전히. 이봐, 없잖아, 여기는. 이런 데는. 자기는 고루고루 하니까, 이봐, 여기는 없다. 여기 죽어, 여기.
자, 가져와. 야, 두 개 남았어요, 두 개. <laughs> 이거를 쫙 째가지고 무면은, 딱 째가지고 묻잖아, 이라.
너무 많이 치댔다, 이게. 김치 한 개 먹으려면, 요거, 여기, 그거 하고 주라, 양, 그다. 많이도 남겨놨다. 예.
김장 다 했습니다. <laughs> 뭐 두 식구라서 많이 할 것도 없어. 몇 포기 안 하면 돼. 남아 이것도 묵은지에 밥 먹고. 아유, 자, 김장을 다 했기 때문에 카메라를 꺼야 되는데 이러고 왜 끄노? 리모트 어? 시끄라고? 왜 빨간 거 꽉 눌려야지. 옆에 그것도 모르나 그래. 자, 아까 김치 치대 놓은 거, 예, 지금 안 비춰봅니다. 야, 이게 김치가 참 맛있게 됐어요. 예. 야, 빛깔이 살아있습니다. 이게. 이번에 김치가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